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곧 퇴임할 권력이라 만만한 거예요? 당선자는 무서운데? 방송인 김어준 씨 발언이다. 영부인으로서 지난 오 년간 사용한 옷값이나 브로치 값 등 김정숙 여사의 씀씀이 대해 문재인 대통령의 퇴임을 앞두고 여론이 집중적으로 조명하기 시작하면서 나온 불만으로 해석되고 있다. 김어준 씨의 지난 표현을 빌리면 왜 이런 뉴스가 갑자기 폭주하느냐가 하나고 언론이 논두렁시계 유형으로 김정숙 여사의 옷값 브로치 값 등을 끌고 가는 게 두 번째다. 아직 언론은 옷값이나 브로치 값 등을 논두렁시계식 보도를 한 건 아니다. 김어준 씨 말대로 왜 갑자기에 대한 반문이다. 대통령의 권력이 만만한 때가 종종 퇴임 시로 여기는 반문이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문 대통령 퇴임을 앞두고 문 대통령 부부의 씀씀이에 대한 여론이 시끌벅적하다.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는 특활비 사례 나오면 모두 반납해야 하는 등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려 김정숙 여사의 옷값이나 브로치 값 등의 구매 비용과 특활비 사용 관계를 따지고 들었다. 이에 대해 김어준 씨는 그럼 특활비로 지출한 사례가 안 나오면 마침표. 본인은 무엇을 반납할 겁니까?로 이준석 대표에게 반문을 제기하는 순발력을 보였다. 지출 사례를 대라는 압박이다. 김어준 씨는 여기에서 한 발 더 나아가 윤석열 당선인의 부부 사례를 들어 이준석 대표에게 답을 요구했다. 윤석열 당선인이 검찰총장 때에 특활비 백사십칠억을 들고 나온 거다. 이준석 대표가 문 대통령 특활비와 김정숙 여사의 옷값 시비를 한 것처럼 윤 당선인의 특활비와 김건희 씨에게 시비할 수 있겠느냐는 거다. 윤 당선인의 특활비가 부인 김건희 씨의 옷값 구매로 사용된 사례가 나오면 김건희 씨에게 특활비로 구매하지 않았다는 걸 입증하라고 대놓고 나설 거냐고 역제안을 하고 있다. 안 할 거죠 아무도. 사용된 사례가 나와야 할 건가 안 할 건가 물어야 하는데 사례가 나온다고 가정하고 안 할 거죠라고 혼자 답하는 방식을 선택했다. 안 할 거다 논리는 권력게임 논리 때문이라는 김어준 씨의 주장이다. 가는 권력이라 시비하는 거고 오는 권력에는 시비하지 않을 뿐이라는 김어준 씨의 사고이다.
모든 게 가정이다. 아직 증거가 없지 않느냐는 주장이다. 김어준 씨 본인에게 증거 정황과 증거를 대라고 할 거냐는 역제안에서 알 수 있듯이 주장하는 측에서 증거를 대라는 억측이다. 김어준 씨의 논리가 아주 상반되는 건 아니다. 주장하는 측에다가 증거를 대라면 증거 정황과 증거로 입증을 해야 하는 게 맞지 않느냐는 거다. 그러니 언론, 정치권, 여론 등이 옷값 등 시비를 따지려면 정황과 증거를 대고 하라는 거다. 특활비에서 사용했다는 억측을 하려면 스스로 특활비에서 사용했다는 정황과 증거를 들이대고 폭주하라는 거다. 그렇지 않으면 논두렁식의 시즌 이밖에 안 되는 그저 가짜뉴스를 무한 반복하는 꼴밖에 안 된다. 조국 전 장관 가족 수사를 논두렁식의 시즌 일로 보는 거다. 이미 대법원 판결로 유죄가 확정되었음에도 논두렁식의 시즌 타령은 반복된다. 중앙일보 리뷰 기사에 따르면 조국의 시간저서에 조국 전 장관이 가족 관련해 혹이 불거지자 검언정이 노무현 대통령과 그 측근들을 잡아 족쳤던 상황과 같다는 표현이 하나다. 조국 전 장관이 동양대 표창장을 위조한 파일이 나왔다는 에스비에스 보도에 대해선 에스비에스의 이천구 년 오월 십삼일 노무현 대통령 논두렁식의 보도와 같은 효과를 가져왔다는 표현이 두 번째다. 검찰, 언론, 정치권이 족치면 논두렁식의 시즌이 나온다는 거다. 김어준 씨 표현대로라면 왜 이런 뉴스가 갑자기 폭주하느냐가 논두렁식의 시즌 서막이고 김정숙 여사 옷값 시비 여론을 등에 업고 언론이 가짜 뉴스를 만들어낸다는 게 두 번째다. 지난 이십오일 서민민민생대책위원회라는 단체가 강요 업무상 횡령죄 혐의로 김정숙 여사를 고발하였고 한다. 서울경찰청이 영부인 옷값 논란을 반부패 공공범죄수사대에 배당해 수사는 착수한 거로 알려지고 있다. 서울신문은 민주당 측의 반응으로 논두렁시계 같은 망신주기 표현을 쓰고 있다. 망신주기 단계, 즉 조국 전 장관 표현대로 아직은 족치는 단계까지는 아니지만 증거 제시 없이 뉴스가 폭주하는 배경에 김어준 씨의 논리가 있다. 김어준 씨는 이제 곧 퇴임할 권력이라서 만만한 거예요? 당선자는 무서운데? 당선자 부부는 무서워 건드리지 못하고 문 대통령 부부에게만 사사건건 물고 늘어지느냐는 반문이다. 청와대는 중대 이익 해처 명분으로 특활비 공개를 거부한 데다 법원에 항소한 상태이다. 청와대가 증거를 내놓을 리는 없는 거 아닌가. 김정숙 여사의 옷값이나 브로치 값 등의 시비를 가릴 수가 없다.
법원의 판결과 경찰청 수사의 증거가 나와야 논두렁식의 시진이가 될지, 즉 김어준 씨의 논리가 정당한지 알 수가 있게 된다. 증거 정황이나 증거 없이는 지금 누구도 김어준 씨의 논리에 대해 반박하기가 어려운 상황인 것만은 분명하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 앳 아웃룩 캄루즈바우 닷 컴.